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플리토 AS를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과거에 제가 네이버 장기투자 카페 운영했을 때 지금은 유튜브밖에 하지 않습니다. 오해 없기 바라면서 제가 2010년도 8월 달, 9월 달에 5,700~800원 할 때 투자 비중 90%로 대한방직 자산주를 무려 90% 비중으로 추천했습니다. 추천하자마자 한 달 만에 33% 폭등했다가 쫙 빠졌었죠. 그러다 계속 박스권 하다가 2015년도에 32,000까지 가고 또 박스권 하다가 10월 13일 날 오늘 50,900원 찍었습니다. 즉 2010년도 4,700~800원, 5,000원 할 때 그때 가격 대비하여 한 700% 폭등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의 추천주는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만은 전부 다 장기 상승하여 대박이 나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대한방직이었습니다. 카페 운영할 때, 네이버 카페, 장수야 카페 운영할 때. 자, 캐리소프트 투자 비중 50%였죠. 50%. 작년 4월달부터 박스권 행진을 계속할 때 이렇게 박스권 행진 계속하면은 터진다고 참으라고 했고, 이런 쪽으로 얼마입니까? 2020년 7월 말 3,600원 기준하여 10배 38,100원 찍고 끝났습니다. 이때 7월 8일 날 장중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그리고 그날 저녁에 유튜브 영상에 이 캐리소프트 끝났다고 매도하라고 선언을 해드렸습니다. 그 후 쫙 빠졌죠. 아주 쫙 빠졌어요. 이 종목은 게임 끝이라고 이미 그때 7월 8일 날 장중과 종가 끝나고 7월 8일 날 이 영상에 유튜브 영상에 캐리소프트 게임 끝이라고 선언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캐리소프트가 50% 비중이었고 대박이 나왔고 10배 바닥 기준은 초록뱀 2019년 10월 24일 투자 비중 50%, 투자 비중 50%, 1345원 종가일 때 박스권 하다가 흘러내립니다. 그러다가 작년 2월달 폭등을 하죠. 그 다음에 또 박스권 하고 작년 9월달 또 3430원 찍고 계속 박스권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 박스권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폭등합니다. 제가 9월 말일 급등 타임이라고 했죠. 타법인 그 지분, 그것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. 3430원 고가 분명히 테스트 할 것이다. 최근 지수 폭락할 때 밀리면서 그냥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이 박스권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망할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이 초록뱀 너무 무거운 종목이다. 그건 감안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플리토 차트가 비싸지 않습니까? 캐리소프트가 차트가 비싸죠. 캐리소프트 차트가 2020년 4월부터 박스권 행진. 그러다가 1년 만에 폭등했죠. 딱 1년 박스권 하다가 플리토 작년 5월부터 박스권 한 단계 레벨업, 또 박스권. 이때 저점 18,200, 그때 이때 저점 17,200원, 17,200원 정도 되죠. 17,200원 저점. 이 이평선 지지하면서 22,000 갔다가 또 지수 폭락할 때 대밀렸다가 이 저점을 지켰기 때문에 이날 영상을 말씀드렸죠. 이 저점 지켰기 때문에 올라갈 것이다. 이런 쪽으로 올라갔죠. 자, 첫 번째 테스트 실패, 두 번째 실패, 세 번째 도전이라고 말씀드렸고, 제가 이때 말씀드릴 때 며칠 안 됩니다. AS 한때가 이때 10월 6일날 AS 보시면 안 나옵니다. 이때 뭐라 했냐? 이 저점을 지켰기 때문에 추세는 살아있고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이번에는 10월 달에는 이 고점 3만 테스트하여 발밤이가 생각하는 4만원, 4만원, 4만원 해봤자 시가총액이 한 2,200, 300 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저는 혼자 주기차게 외치는 구글이 플리토를 지분이 있지 않겠냐. 혼자 착각이라고 해도 좋습니다. 구글은 플리토 지분이 있다. 5% 이하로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폭등하여야 한다. 혼자 생각입니다. 자, 짝퉁 구글이 짝퉁 구글. 과거에는 짝퉁 네이버였고 지금은 짝퉁 구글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죠. 추세는 살아있습니다. 이번에는 세 번째 도전 꼭 성공하여 3만 돌파하여 4만원 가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계속 주식차 외치고 있습니다. 해외 주식 마지막 급행열차, 장기투자여행 급행열차 꼬리칸이라도 탑승하실 분, 미국 주식 바닥은 5월달, 홍콩 주식 바닥은 8월달, 더 늦기 전에 꼬리칸에 탑승하여 글로벌 업체 주식을 보유하여 많은 수익을 얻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